파도 영어로 입이 터졌당.
자, 손식 1번 들어가 볼까요? 상대방에게 이제 advice를 하잖아요.
네.
시간 한번 내보세요 이런 말 쓰잖아요.
네.
그 느낌이 뭐냐면 try to에 try to, 애쓰다 애쓰다.
Try.
요게 나중에 조동사류에 대한 얘기가 이제 8단에서 뒤에 다루는데 이제 미리 설명하는 거예요. 시간을 우리가 낸다고 그러잖아. 시간이 없잖아, 우리가 기본적으로.
네.
그러면 이제 시간을 이렇게 찾잖아, 이렇게. 그 감각이에요. 야, 나 시간 없는데. 아, 그래도 한번 시간 좀 내봐. 한번 볼게. 스케줄을 한번 쭉 볼게. 요때 시간이 나온단 말이야. 그게 find time이에요. 그래서 find time.
Find time.
Find time.
Find time.
Find time.
Find time.
그건 이제 시간을 찾다잖아.
네.
어? 없는 시간인데 빈 시간을 이렇게 찾는 거잖아요. 시간을 내는 거지. Find time.
Find time.
근데 가만히 있으면 find time이 되나요? 아니잖아.
네.
노력을 이렇게 애써야 되잖아. 그때 순간적으로 try to를 탁 붙이는 거야. Find time, find time 순간적으로 조동사 탁 붙이듯이 swim, swim, can swim 하듯이 find time, find time, try to find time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 Find time, find time, try to find time. 그럼 뭐예요? 시간 한번 내려고 한번 애써봐. 이런 이미지예요.
네.
이미지만 잡으시고 find time, find time, try to find time.
Find time, find time, try to find time.
이때 try to는 이런 얘기 안 들어보셨죠? 이걸 조동사는 아니잖아요. 근데 조동사류예요. 파도 영어에서.
조동사처럼 쓰이죠.
조동사류라고 분류되는 겁니다. 이런 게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디서 할 거냐면은 8 곱하기 4단에서 할 겁니다. 아시겠죠?
조동사 류에 대해서.
네, 왜 사고가 순간적으로 우리가 speaking 할 때는 원리가 똑같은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뱉는 그 두뇌가 작동하는 메커니즘으로 하게 되면 같은 계열로 봐야 되기 때문에 조동사류에 해볼까요? Find time, find time, try to find time.
Find time, find time, try to find time.
수영하다, 수영하다, 수영할 수 있다. Swim, swim, can swim.
Swim, swim, can swim.
같은 거야, 같은 거야. Find time, find time, try to find time.
Find time, find time, try to find time.
됐죠? 그럼 아까 방금 전에 했던 거 take your time,
Take your time.
try to find time.
Try to find time.
툭 던지고 시간 한번 내보세요. 던지고 to 뭐 하세요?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시간 한번 내셔서 운동하세요. 오케이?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그러면 지금 두 개를 했잖아.
네.
두 덩어리 두 덩어리잖아. 요거를 마구잡이로 하면 조합이 총 네 가지가 나올 수 있죠. Take your time to exercise.
Take
Your time to exercise.
Take your time to think it over.
Take your time to think it over.
벌써 두 가지죠.
네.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Try to find time to think it over.
Try to find time to think it over.
이렇게 네 가지 경우의 수를 다 해드렸잖아요.
네.
네.
이렇게 해드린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핵심 본질만 잡으면 되는 거예요. 명령문 탁 던지고 to 시간 내셔서 뭐 하세요? 똑같단 말이에요, 이게. 아시겠죠?
네.
One more time. 시간 한번 잘 한번 내보셔서 운동하세요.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제 2번에 이제 대처하기는 뭐냐면은 순간적으로 이제 물건을 이제 어디다가 이동을 하는 거죠. A라는 장소에서 B라는 장소로 이동할 때 이때 위치가 반드시 나와야 되잖아요.
네.
이럴 때 전명구가 동원이 됩니다. 어디에? 보호 덩어리에. 아시겠어요?
네.
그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물건을 어디에 놓는다 그럴 때 간단한 걸 쓰거든요. 해보세요. Put, put.
Put, Put,
가장 간단한 예로 그것이라고 해봅시다. It. 그러면 put it.
Put it,
Put it인데 연음이 돼가지고 그죠? Put it.
Put it.
Water가 water 하듯이 put it, put it.
Put it,
Put it.
It은 그렇게 높거나 낮지 않아요. Put it.
Put it,
대명사니까 한 중간 정도 의미죠. Put it, put it,
Put it,
Put it.
put it.
Put it.
아, 그것을 놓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Put it. 그럼 뒤에 위치가 나와야 돼. 위치. 이때 전명구가 동원이 되죠.
네.
In your pocket.
In your pocket.
Pocket, pocket, in your pocket.
Pocket,
Pocket in your pocket.
Cat 그러지 마시고 kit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Pocket.
Pocket, pocket in your pocket.
Pocket, pocket, put in your pocket.
Pocket, pocket in your pocket.
Pocket, pocket in your pocket.
이제 입에 쫙 붙으면 to 플러스 하지 마시고 그냥 완전히 내 걸로 만들자. In your pocket.
In your pocket.
아, 너의 호주머니 안에. In your poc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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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잖아요? 그러면은 순식간에 말하는 거야. Put it in your pocket.
Put it in your pocket.
무슨 말이에요? 그 네 호주머니에 넣어. Put it in your poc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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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네.
이게 영화의 한 장면의 대사를 여기다 올려놓은 거예요. 부모가 있었는데 애가 이상하게 혼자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부모는 애를 찾고 애를 missing child거든요. 얘가 불황아들 그 집단 속에 들어가가지고 나중에 음악성이 천재성을 발휘해가지고 지휘하는 그런 영화가 있었어요. 나중에 그래서 부모를 찾게 되는 아주 명작이었는데 그 음악의 천재인 그 아이가 불황아들이랑 어울리면서 이제 꼬드김을 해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들어가는 그 장면에서 거기에 우두머리에 해당되는 거지왕 우두머리에 해당되는 애가 이제 그걸 시키거든요. 껌 같은 거 팔라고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강제로 막 그 있잖아요, 그거.
아, 네.
앵벌이?
앵벌이를 시키는데 근데 얘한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지폐 하나를 딱 줘요. 걔한테.
네.
그러면서 요걸 합니다. 야, 네 호주머니 넣어. 딱 이럽니다. 해보세요. 그 장면 떠올리시면서 Put it in your poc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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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제가 왜 이걸 도구 문장을 했냐면은 우리가 물건을 어디에 위치를 시킬 때 A라는 위치에서 B라는 위치로 이동시키는 이 원리만 알고 있으면 이 도구 문장 가지고 단어만 바꿔치기 하면은 무궁무진하게 이걸 다 할 수가 있어요. 그 테이블 위에 올려놔.
Put it on the table.
Put it on the table. 야, 책상에 올려놔.
Put it on the desk.
Desk. 야, 침대 위에 올려놔.
Put it on the bed.
박스 안에 넣어.
Put it on the box.
그때는 in이니까.
Put it on.
Put it in the box.
Put it in the
그 폴더 안에 넣어놔. Put it in the folder. 그 네 가방에 넣어.
Put it in the bag.
your bag. 다 된다고 다. In your bag, in the bag 다 된다고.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그래서 도구 문장이에요. 도구 문장. 하나를 완벽하게 해놓으면은 그 다음에는 자기가 두뇌가 알아서 한단 말이죠. 자, 그런 차원에서 야, 네 호주머니 넣어놔. 큐.
Put it in your pocket.
One more time.
Put it in your pocket.
One more time.
Put it in your pocket.
아시겠죠?
Yes, sir.
아시겠죠? 오케이. 너무 쉽죠, 요거는.
Yes, sir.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물건을 건네줄 때 머뭇머뭇 거린단 말이야, 상대방이. 그러면 아, 그거 호주머니 넣어놔. 큐.
Put
it in your pocket.
대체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응답하기 3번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해외를 가게 되면 맥도날드라든가 이런 데를 가게 되죠.
네.
프랜차이즈, 그죠? 패스트푸드점을 가게 되면은 주문을 받을 때 물어봅니다. How would you like your burger? 이렇게 합니다. How would you like?
How would you like?
How는 어떻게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런 얘기입니다.
네.
How would you like your burger?
How would you like your burger?
우리는 저기 북원에서 how는 안 해보고 what would you like? 뭐 드실래요?
Like?
뭐 드실래요? What would you like?
What would you like?
그런 건 했지만 how would you like는 오늘 처음 배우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how would you like, what would you like는 뭐냐면 what은 콕 찍어가지고 뭐 드시고 싶으세요? 음식 권할 때 What would you like?
네.
What would you like?
What would you like for lunch? 점심으로 뭐 드시고 싶으세요? For lunch, for breakfast, for dinner 이런 걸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음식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메뉴는. 그죠? 이제 주문을 받는 상황에서 이거 어떻게 해드릴까요? 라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스테이크다 그러면은 rare, 피 뚝뚝 떨어지는 rare, 그 다음에 중간 살짝 구운 medium, 그 다음에 바삭바삭하게 구운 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쵸? 예, 그런 식으로 고객의 취향에 맞는 그 디테일한 걸 물어볼 때 how로 물어보는 거예요. How would you like?
How would you like?
How would you like your burger?
How would you like your burger?
걔네들은 또 계란 후라이 같은 거, egg 같은 것들을 많이 이제 곁들여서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갖다가 이제 바짝 익히냐 반숙이냐 물어볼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How would you like your egg?
How would you like your egg?
How would you like your burger?
How would you like your burger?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고요. 그러면 나는 뭐라고 대답하냐면 내 취향과 식성의 차이가 있으니까 뭐는 빼주세요. 요겁니다. 뭐는 빼주세요. 뭐는 넣지 마세요. 요때 재미난 게 뭐냐면 동사가 hold를 써요. 해보세요. Hold.
Hold.
Hold는 쥐다 잡다잖아요. 그러니까 넣으려고 딱 하는데 넣지 말고 hold 딱 쥐고 있어라.
요 느낌이니까 안 넣는 거야. 넣지 말라. 그러니까 넣지 말라 그러면 막 don't 생각하고 넣다 막 생각하고 복잡해. 그러지 말고 딱 넣으려고 그러는데 딱 안 넣고 딱 hold, 딱 중지, 딱 쥐고 있는 요 이미지만 잡으시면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난 양파가 식성이 잘 안 맞아. 너무 강해. 그러니까 그걸 onions라고 하거든요.
Onions.
네, 그래서 hold the onions.
Hold the onions.
Onions, onions, hold the onions.
Onions, onions, hold the onions.
그러니까 뭐예요? 양파는 빼세요.
빼주시고.
양파는 꽉 쥐고 넣지 말라 이거야. 손에 꽉 쥐고 넣지 말라 이거야.
네.
그래서 hold the onions.
Hold the onions.
Hold the onions.
Hold the onions.
그러니까 전화를 끊을 때 딱 끊잖아. 딱 끊으려고 하는데 딱 hold 하고 있으면 끊는 거야, 기다리는 거야? Hold a minute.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할 때 hold를 쓰는 거거든. 그 이미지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please hold the onions
Please hold the onions on my burger.
on my burger. 버거에다가 딱 그거는 쥐고 있어라. 넣지 마세요. 갑니다. Please hold the onions on my burger.
Please hold the onions on my burger.
자, 그러면 이제 거기 직원이 물어봅니다. 자, 버거 어떻게 해드릴까요? 요 시나리오 속으로 들어가면 여러분들은 난 양파 안 먹겠다. 동사 hold를 떠올리시고 갑니다. How'd you like your burger?
Please hold the onions on my burger.
How'd you like your burger?
Please hold the onions on my burger.
Great.
Show Parks PadoEnglish.
자, 오늘 재밌었죠?
네.
자, 우리 동사 대문자로 시작하는 명령문인데 1번 주어 덩어리는 you가 생략돼서 상대방이니까 뻔한 거니까 생략하지만 위치 딱딱 지켜야 된다. 대신에 술어 덩어리에서 대문자로 시작하는 동사를 쓰는데요. 이때 그냥 마구잡이로 많이 남발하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please를 앞뒤로 알아서 넣으시기 바랍니다. Please까지 넣으면 여기 덩어리 기호 하는데 여러분이 산만해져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Take your time to think it over, please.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큐.
Take your time to think it over.
그 다음에 만약에 비즈니스 관계다 그러면은 한번 해봐! 이러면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Take your time to think it over, please.
Take your time to think it over, please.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please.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please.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예를 들어서 엄마가 자녀한테 야, 너도 시간 내서 좀 운동 좀 해라 이러잖아요. 매번 please 안 붙이잖아. 엄마가 아이들한테 할 때는 자, 그런 느낌일 때는 그냥 please 없이 가도 됩니다. Try to find time to exerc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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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툭 던지고 명령문 툭 던지고 시간 내라 툭 던지고 to blah blah.
그 다음에 이제 물건을 A 위치에서 B 위치로 이동시킬 때 put it in your poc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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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it in your bag.
Put it in your bag.
Put it in your folder.
Put it in your folder.
Put it in the box.
Put it in the box.
Put it on the table.
Put it on the table.
Put it on the desk.
Put it on the desk.
Put it on the shelf.
Put it in the shelf.
선반 위에 올려놔라. 뭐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할 수가 있겠죠?
네.
자, 우리가 식당에 가서 거기서 웨이터나 웨이트리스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How would you like your burger?
Please hold the onions on my burger.
Hold the onions.
Hold the onions.
Hold the onions.
Hold the onions.
자, hold는 꽉 쥐고 하는 거니까 중지, 안 넣는 거, 넣지 않는 거, 요 이미지. Please hold the onions on my burger.
Please hold the onions on my burger.
How would you like your burger?
Please hold the onions on my burger.
Right. 그러면 다음 시간 8 곱하기 2단 해서 명령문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저는 8 곱하기 2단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See you later. Bye bye.
Bye.
Directed by Show Park.